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이렇게 이드치연구소 특별 모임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태경 의원의 조국 사이코드라마 발언 살펴보기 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9월 2일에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기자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바로 다음 날 9월 3일에 바른미래당 원내 대책회의가 있었는데 이때 하태경 의원이 조국 기자 간담회에 대해서 발언을 했습니다. 마침 저는 일요서울TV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그 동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심리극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중자 소유자가 무슨 말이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이중자라는 심리극 용어에는 소유자라는 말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엉뚱하게 느껴졌고 사이코드라마를 언급한 것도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태경 의원의 발언을 유심히 살펴보았고 이런저런 생각이 드는 것들, 느낀 것들을 정리해서 팟캐스트 이드치 연구소에 이 내용을 올렸다가 나중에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는 신문기사를 언급하는 게 더 적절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문기사를 언급하겠습니다. 쿠키뉴스 이영수 기자의 기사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바른미래당 하태경 의원은 3일 제57차 원내대책회의에 참석해 대통령께도 한 가지 부탁 말씀드리겠다. 조국이라는 이중자 소유자의 사이코드라마 이제 그만 보고 싶다. 조기 종방 좀 해주시기 바란다. 조국이 과거에 했던 말이 지금 조국의 족쇄가 되어 있다고 말했다. 하 의원은 이어 문제는 그 중증의 순환 주기가 더 빨라지고 있다는 것이다. 아마 대통령께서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것 같은데 조국 사이코드라마의 2부가 전개될 텐데 얼마나 국민을 괴롭혀야 속이 시원하시겠는가. 안 그래도 국민들 살기 힘들다. 스트레스 많이 받고 살고 있다고 지적했다. 하 의원은 그런데 이중자 소유자의 사이코드라마까지 보기 싫은 드라마까지 억지로 보며 우리 국민들이 살아야겠는가. 대통령께 이미 큰 짐이 됐고 대통령 통치의 정당성까지 국민들이 문제 삼을 태세다.
대통령께서는 즉각 조국 후보자 임명 철회해 주시기 바란다고 강조했다. 이렇게 기사 일부를 제가 소개했습니다. 이때가 제가 심리극을 경험한 지가 30년 다 되어갈 때였고, 심리극 생존자로서 부적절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저는 뜬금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중자 소유자의 사이코드라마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사이코드라마는 삶의 문제를 극의 형태로 무대에 올려 안전하게 삶을 훈련하는 방법이다. 삶의 문제를 극의 형태로 무대에 올린다라는 이 부분은 아담 블레트너가 언급한 것이고, 안전하게 삶을 훈련하는 방법이다는 마샤 카프의 글에서 제가 인용해서 엮은 겁니다. 사이코드라마의 독특함을 함축해서 설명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가 정의를 해봤습니다. 삶의 문제를 극의 형태로 무대에 올려서 안전하게 삶을 훈련하는 방법이 사이코드라마라고 했을 때 하태경 의원의 발언은 뜬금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이코드라마의 이해와 적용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중자 기법에 대해서 소개한 글 일부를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이중자는 분신, 또 다른 자기, 내적인 목소리 등을 의미함. 심리극 주인공의 내면 세계를 표현하고 배경에 머물던 사람들을 전경으로 끌어내기도 함. 주인공의 모순된 자아를 알 수도 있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태경 의원이 말한 이중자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설명하기가 여의치가 않습니다. 하태경 의원의 발언을 들어보면 무슨 의미로 사이코드라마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이중자 소유자라는 표현을 썼는지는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심리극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렇게 제가 살펴봤습니다. 저는 이중자 기법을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내면의 갈등을 다룰 때 많이 사용했습니다. 하태경 의원의 발언과 이중자라는 표현, 그리고 사이코드라마라는 용어를 왜 사용을 했을까? 조국이라는 사람은 이중자 소유자다. 조국의 언행은 사이코드라마다. 이렇게 요약이 되었습니다. 심리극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제가 알고 있는 이중자라는 의미와 사이코드라마의 의미와 맞지 않기 때문에 이 발언을 이해할 수 없었고요. 마지막에 하태경 의원이 하고 싶은 말을 한 거였죠. 대통령에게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임명 철회를 말하려고 이중자 소유자의 사이코드라마, 중증의 순환주기, 조국 사이코드라마 이런 말을 의도적으로 사용했다라고 보았습니다.
아마도 이중자아 소유자의 사이코드라마라는 표현은 이중인격을 소유한 사람의 속임수 연기, 이 의미로 사용한 것 같고, 중증의 순환 주기는 이중인격을 소유한 사람의 속임수 연기가 반복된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려고 이런 말을 썼다라고 생각합니다. 조국 사이코드라마는 조국이라는 사람의 속임수 연기를 상징적으로 표현한다, 이렇게 본 겁니다. 심리극으로 먹고 사는 사람으로서 의도적이고 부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이중자와 사이코드라마의 의미를 잘 모르는 것으로 보이고, 중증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이 가장 마음에 걸렸습니다. 중증이라는 단어를 하태경 의원이 사용한 것으로 봐서는 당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가 매우 강한 것으로 저는 감지했습니다. 저는 이중자 소유자라는 표현도, 그리고 중증이라는 표현도, 사이코드라마라는 표현도 결국은 특정인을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으로 규정짓기 위한 의도적이고 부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신건강 사회복지사로 일을 해왔기 때문에 제 주위에서 정신질환, 정신장애, 정신질환자, 또 정신장애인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거나 비하하는 발언을 목격할 때 저는 나서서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런 표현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표현을 좀 자제해달라고 요청을 하면 웬만하면 받아줍니다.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서는 유시민의 피해망상 사이코드라마에 대한 의견이라는 제목으로 올린 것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올렸던 영상 중에 혼잣말 산책 2월 5일, 여기서 제가 언급했던 것이 속풀이쇼 동치미라는 예능 프로가 있습니다. 영상 속의 탤런트의 어떤 독특한 언행에 대해서 미쳤다라는 말도 하고 사이코드라마 같다, 이런 발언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를 했는데, 하태경 의원도 그렇고 진중권 선생님도 그렇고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하신 연예인들도 그렇고 사이코드라마라는 단어를 다른 의미로 쓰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리극의 정의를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환자가 동료 환자 및 치료사 앞에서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를 어느 정도 자발적으로 극화하는 집단 심리 치료 기법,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의 심리극의 정의는 제가 알고 있는 심리극의 정의와 잘 맞습니다. 웹스터 사전에서도 제가 사이코드라마 검색을 해봤습니다. 여기서는 첫 번째가 제가 알고 있는 사이코드라마와 잘 연결이 됩니다.
줄거리가 추상화된 삶의 역사를 가진 한 명 이상의 참가자에게 카타르시스와 사회적 재학습을 제공하도록 설계된 즉흥극이다. 두 번째를 보시면 심리적인 배움을 특징으로 하는 극적 서사 또는 작품. 세 번째 정의는 자주 진행되는 심리적 투쟁을 사이코드라마라고 정의했는데, 또한 심리적 혼란의 표현은 이 3번 자주 진행되는 심리적 투쟁과 연결된 것입니다. 웹스터 사전에서 정의한 사이코드라마는 조금 더 폭을 좀 넓게 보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나라의 셀럽 정치인이 언급하는 사이코드라마는 이 웹스터 사전에 나온 사이코드라마의 정의와 맞지 않는다라고 보고요. 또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 나온 사이코드라마, 심리극의 정의와도 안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신건강과 관련된 활동을 하는 정신건강 사회복지사이면서 심리극 진행자로서 특정인을 겨냥한 정신병리 관련 용어나 특정 단어 사용에 반대합니다. 여전히 일상에서 사람들이 나와 뜻이 안 맞는 사람 혹은 내가 미워하는 사람에게 사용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오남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선거가 얼마 안 남았고 큰 선거들이 있는데, 저는 사회복지사로서 사회복지 실천의 대표적인 방법이 연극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복지국가에 대한 정의를 내린다면 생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국가가 복지국가입니다. 저는 특정 집단의 스트레스 감소가 아니라 국민의 생활 스트레스 감소에 힘쓰는 대통령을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침 때가 때이다 보니 시사적인 주제로 오늘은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 주제로 진행할 수 있게 기회 주신 박연화 선생님 감사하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